동화 이야기.
아로리 동화.
지니는 스몸비? 지니는 초등학생이 된 후 휴대폰을 이용하는 일이 많아졌어요. 등굣길에도 하굣길에도 늘 휴대폰과 함께였죠. 오늘도 손에는 휴대폰이 있었어요. 이번에 구입한 휴대폰 케이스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 하루 종일 손에 들고 있었죠. 눈은 휴대폰에 고정한 채 길을 걸었어요. 곧 횡단보도가 나왔어요. 그런데 지니는 빨간불이 되어 멈추어야 하는데 신호등을 보지 못하고 계속 걸었어요. 자동차가 급하게 멈췄어요. 운전사 아저씨가 말했어요. 앞을 잘 봐야지. 큰일 날 뻔했어. 지니는 깜짝 놀랐어요. 죄송해요. 휴대폰 보느라 신호등을 못 봤어요. 그때 발밑에서 불빛이 반짝였어요. 땅에 초록불 신호가 켜졌어요. 어? 이게 뭐지? 뒤에 서 있던 친구들이 지니에게 설명해 주었어요. 요즘은 휴대폰 보느라 바닥만 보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사고를 줄이려고 바닥에 신호등을 만들었대. 아, 그렇구나. 지니는 신기한 듯 바닥 신호등을 바라보았어요. 지니는 놀란 마음을 추스리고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약속했어요. 앞으로 걸을 때에는 휴대폰은 주머니에, 횡단보도에서는 멈춰서서 신호등 확인 먼저. 그날 이후 지니는 더 조심해서 길을 건넜어요. 바닥 신호등은 지니의 안전을 지켜주었답니다.